자, 안녕하세요. 키다리형입니다. 현재 시간 8시 25분이고요. 이제 막 기상했습니다. 그럼 오랜만에 제 몸 상태 한번 보여드리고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몸 상태 이렇고요. 체중은 조금 최근에 빠져서 한 91, 2kg 정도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. 그러면은 체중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첫 번째 끼니입니다. 현재 시간 8시 29분이고요. 첫 번째 끼니는 아침 식사는 항상 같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제 아침 주스, 마, 바나나, 견과류, 우유 이렇게 해서 넣었고요. 고구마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는 요 두 개 정도, 한 150에서 200g 정도 되고요. 100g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먹고 다 먹고 나서 깔라만시 한 잔 추가로 먹도록 하겠습니다. 깔라만시 왜 먹냐고 물어보신 분들 계신데 그냥 비타민C도 많다고 그러고 식사를 다 마치고 나서 한 잔 들이키면 조금 상쾌한 부분도 있고요. 그래서 특별한 효능을 바라고 먹기보다는 그냥 건강 생각해서 먹는다 라고 생각하고 먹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첫 번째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아이고, 자, 이제 막 도착했습니다. 현재 시간 9시 41분이고요. 부스터 같은 경우는 요번에 새로 나온 더 프리 workout 플러스라는 요 제품을 먹고 할 건데, 먹어보니까 사실 요 제품이 좋기는 좋습니다. 좋기는 좋은데 단점이 가격대가 좀 있다는 점. 이게 거의 지금 5만 몇천 원대에 판매가 되고 있고, 할인을 받아서 구입을 하신다 그래도 사실 한 4만원이 좀 넘거나 아니면은 3만원 후반대 정도로 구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부스터로 그 정도 가격을 쓰시기에는 조금 부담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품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계속 먹고 있는데, 근데 감히 추천까지는 제가 좀 힘들 것 같습니다. 경제적으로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한 번 정도는 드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. 여기다가 저는 베타알라닌을 조금 추가로 해서 먹고 있습니다. 저번에 제가 뭣도 모르고 여기 들어있는 스푼으로 한 스푼을 듬뿍 담았더니 그럼 거의 5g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날 어쩐지 운동하는데 엄청나게 피부가 따끔따끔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베타알라닌 한 3분의 1 스쿱 정도 탔고요. 이렇게 해서 마시고 오늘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번에 어떤 분이 물어보셨어요. 제가 중간에 운동하다가 한 모금 마시고 와 진짜 맛있네라고 말씀드렸던 제품이 이 제품입니다. 더 아미노 플러스고요. 이거 아미노산이고 요거는 그냥 아미노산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조금 많이 성분이 좀 많이 들어있는 아미노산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기본 베이스는 BCAA입니다. BCAA 글루타민에 뭐 나머지 아미노산이 좀 들어있고, 그럼 얼른 요거 마시고 요거 추가로 타서 가서 운동을 시작하도록 할게요. 오늘은 등 운동입니다. 아, 맛이 좋다 진짜 이거. 이걸 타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한 스쿱 듬뿍 탔고요. 자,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. 해야지. 우와, 씨.
자, 이제 운동 막 마치고 왔습니다. 일 좀 하다가 지금 식사를 하려고 하고요. 현재 시간은 1시 48분입니다. 요즘에 조금 몸 관리를 해야 돼서 뭐 항상 하던 거지만 계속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닭가슴살 150g에다가 고구마 약 250에서 300g 정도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끼니 먹을 거고요. 간단하게 먹고 저녁에 가서는 또 일반식으로 또 채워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두 번째 끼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자, 이제 오늘 하루, 예, 알겠습니다. 예, 하루를 마무리하고 퇴근하려고 합니다. 현재 시간 5시 50분이고요. 집에 가서 식사를 하려고 합니다. 아침에 좀 간단하게 먹고 점심에 고구마랑 닭가슴살 먹고 운동까지 했더니 지금 굉장히 배가 많이 고픈 상태고, 집에 가서 이제 일반식으로 충분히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퇴근해 보도록 할게요. 안전운전 하겠습니다. 자, 집에 이제 막 도착했습니다. 현재 시간 6시 43분이고요. 오늘 좀 늦었네요, 저녁이. 세 번째 끼니 보여드리고 먹을게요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아이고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밥은 현미랑 쌀밥, 흰쌀밥 1대1 정도로 섞은 것 같고요. 닭가슴살 150g에 요거 파채에다가 요거는 야채 새우 볶음, 그리고 나머지 밑반찬 이렇게 해서 먹을 거고요. 그 식사 다 마치고 나서 깔라만시를 제가 또 한 잔 마실 건데, 오늘 좀 다르게 요 깔라만시 한 2 정도에다가 저번에 그냥 맛이 어떨까 해서 한번 섞어봤는데 좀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콜라를 한 8 정도로, 요 제로 콜라고 콜라를 8 정도로 해서 요렇게 입가심용으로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세 번째 끼니고요. 저녁 식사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I spent the last 2 weeks just grinning. I spent the last 2 weeks just grinning. Trying to work you out is killing. Ever since my heart's been missing.
자, 현재 시간 7시 44분입니다. 저녁 먹었고요. 씻기 전에 일단은 자전거를 한 30분에서 한 40분 정도 저기 보이는 스피닝 바이크를 좀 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일단 운동하고 샤워하고 네 번째 끼니 마지막 끼니 먹는 것까지 해서 오늘 영상 남기고요. 그럼 일단 저는 자전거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8시 17분입니다. 자, 지금까지 한 40분 정도 자전거 탔고요. 이제 씻고 네 번째 끼니 같은 경우는 씻고 한 9시 반쯤 먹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일주일에 이렇게 3번 정도 타고요. 자전거 타면 한 40분 정도. 그러니까 일주일에 3번 40분씩 120분 정도 이렇게 일주일에 타고 있습니다. 많이 타진 않고요. 적당히 규칙적으로 일주일에 3번 정도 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좀 컨디션 좋은 주는 한 4번까지도 타고요. 평상시에는 한 3번 정도 이렇게 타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씻고 좀 쉬다가 마지막 끼니 먹을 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9시 20분입니다. 마지막 끼니고요. 자전거 한 40분 타고 샤워하고 이제 막 나왔고요. 원래 닭가슴살 먹으려고 하다가 그냥 마지막 끼니라서 저녁을 든든하게 먹었더니 좀 소화가 안 돼서 단백질 보충제 요 2스쿱이랑 고구마 한 이렇게 큰 거 작은 거 해서 한 200g 정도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물은 한 200ml? 300ml에다 2스쿱을 넣고요. 얼음을 좀 넣고 물을 좀 추가로 더 넣어서 흔들었을 때 뚜껑에 붙지 않게끔 이렇게 잘 한 다음에 이렇게 마지막 끼니를 오늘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저녁에 좀 챙겨 먹는 보조제가 요거 알파맨이라는 종합비타민제 한 알이랑, 그리고 제가 카페인을 좀 많이 먹다 보니까 칼슘이랑 마그네슘 요거 한 알. 사실 여기에 쓰여져 있는 거는 3개, 3알을 먹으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한 알 혹은 두 알 정도만 섭취를 하고 있습니다. 부족해서 생기는 병보다는 요즘에 과해서 생기는 병들이 많다 보니까 저는 여기에 쓰여져 있는 것보다는 조금 적게 먹는 편이고요. 이렇게 먹고 오늘 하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등 운동 열심히 했고요. 그리고 중간중간에 요즘에 최근에 이제 쉬는 날이 많아서 운동을 조금 덜 했더니 아무래도 몸이 조금 느슨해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서 이번 주 남은 기간 열심히 운동을 하고 몸을 좀 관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브이로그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는 그럼 다음 브이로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